아멘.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 의지하여서 기도하고 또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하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순간에라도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우리의 도움이 온다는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늘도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면서 그 주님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제 사사기 육 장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라는 사사의 시대를 지나서 이제 기드온이 등장할 때가 되어갑니다. 사사 기드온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 정도도 이야기 정도로 많이 들어왔던 기드온과 삼백 용사 이야기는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앞두고 있는데, 안타깝게 그 이야기로 가기 위하여서는 오늘 이 본문의 씁쓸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라도 우리가 꼭 듣기, 들어야 하는 말씀, 하나님께서 꼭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듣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던 이스라엘에 또다시 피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런데 그 피바람의 원인은 외부에 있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또 이스라엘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신들의 문제였습니다. 사사기에서 지금까지 몇 번이나 이 동일한 표현이 반복되면서 하나님에 대한 배신이 일어났었는데, 괜찮을만 하면 짓고 또 짓고 하는 이 악순환의 고리가 반복되는지, 왜 이렇게 반복되는지 안타까운 모습이 계속 일어납니다. 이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라는 그, 분, 그 부분의 원어를 보게 되면 악을 행하였다라는 부분을 와, 와이라는 그런 어, 표현을 사용하여서 계속하여서 말하는데, 이것은 악을 행하였다라는 부분에서 또 행하였다, 또다시 반복해서 라는 그런 표현이 강조된 그런 말로 어김없이 이스라엘의 죄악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또다시 이어졌다, 계속하여서 같은 죄가 이어졌다라는 것을 반복하여서 표현하고 있는 그런 표현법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정말 우리 사사기를 보게 되는 우리들에게도 적용됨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날마다 이 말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또 악을 행하였으므로 라는 그런 말이 나올 때마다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현 주소가 이렇다는 것을 겸손하게 정직하게 고백하며 가슴치며 통곡하며 부르짖고 회개하는 우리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받아주시고 주님께로 돌이키려는 우리의 마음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악을 행한 결과, 그 결과는 참 처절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칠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의 손으로 넘기셨다라고 기록됩니다. 하나님을 떠나 바알과 아세라 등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희망을 찾았던 그런 일들은 결국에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기에 진노를 일으키는 정말 큰 범죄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의 손으로 넘겨졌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미디안의 손으로 그들이 넘어가니 그들의 모습은 불보듯 뻔한 인생이었습니다. 이전 사사 드보라 시대에 가나안 군대 장관 시스라와 전투할 시에 우리는 분명히 보았었습니다. 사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 온 군대를 칼날로 혼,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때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손 안에 있었고 여호와께서 그들보다 앞서서 싸워주시면서 전쟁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 대신하여서 하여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서 싸우셨었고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손 안에 두셨을 때 앞서서 행하시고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시고 대신 싸워주시고 이겨놓은 싸움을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여호와의 손 안에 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싸워주시던 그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인생들이 결국 다른 손 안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죽음과 절망의 인생으로 변화되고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이스라엘은 결국 교만과 죄악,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미디안의 손에 넘겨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칠 년이나 칠 년 동안이나 그들은 고난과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무섭고 두려운 한 문장이 등장하는데 이 절 말씀 전반부에 보게 되면 이런 문장이 등장합니다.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이겼습니다. 하나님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은 패배하고 실패하고 지는 인생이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런데 정말 두려운 것은 이 문장이 우리에게도 대입되게 될까 두렵습니다. 세상의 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긴지라, 그런 모습이 될까 두렵습니다. 원하기는 우리 교회가 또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평가를 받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와 반대로 하나님의 손에 있는 미아중앙교회가 세상을 이긴지라, 물질을 이긴지라, 세상 지식과 명예, 즐거움, 쾌락, 음란, 죄악을 이긴지라, 이렇게 평가받는 인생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말씀하셨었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믿음을 가진 자 되어서 대적의 손에 쉽게 패배하지 않고 이기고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허나 이스라엘 자손은 오늘 본문에서 미디안의 손에 넘겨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산에서 웅덩이를 파게 되었고 굴을 파게 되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고 산성으로 들어가서 숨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특히 그들의 식량이나 가축들을 모조리 약탈해가는 그런 미디안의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보호하기 위하여서라도 그들은 몰래 인공적인 동굴을 만들어야 했고 또 식량을 저장하고 자신들의 몸을 피하기 위한 은신처들을 산속에 계속하여 마련해야만 했습니다. 미디안의 침략과 노략 때문에 성읍에 거주하지도 못했고 몸과 식량을 계속하여서 도망하고 도피시키기 위해 산으로 계곡으로 또 지하로 들어가야 했던 그들의 모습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분명히 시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십니다. 피할 바위시오. 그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오 나의 방패시오 나의 구원의 뿔이시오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고 말하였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피할 바위시오 요새셔야 했는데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에게 이런 존재가 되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들이 하나님이 요새 되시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결국에 그들은 자신이 열심히 요새를 찾고 피할 바위를 찾고 방패를 찾아다녀야만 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죄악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이렇게 비참하고 힘들고 채워지지 않으며 매일매일 두려워 떠는 인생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 죄악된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피할 바위, 요새, 방패가 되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역사가 있는데 하나님의 손을 자의적으로 떠난 인생들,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 힘들고 어려운 삶을 자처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삼 절에 보게 되면은 파종하고 또 그 싹이 조금 조금 나올 것 같을 것 같으면 조금만 그, 그들에게 먹을 것이 생겨나는 것 같기만 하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 이 미디안 사람들이 그것을 황폐하게 만들어 버리고 다 빼앗고 또 토지의 소산들을 다 멸하여 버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진을 치고 또 가사에 이르도록 그들이 먹을 것들을 완전히 멸하여 버렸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 절에서 가사에 이르기까지 모두 먹을 것을 남기지 않고 모두 완전히 멸하여 버렸다라는 그 뜻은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이제 북쪽 접경지, 이스라엘 북쪽 접경지부터 시작하여서 남서쪽에 가사라는 그 지, 지역이 위치하여 있었는데 북쪽에서부터 남쪽에 모든 나라까지 광범위하게 약탈하고 소산을 먹지 못하도록 하였다는 것이고 양이나 소, 나귀도 남기지 않고 그 북에서 남에 이르기까지 모든 지역을 통틀어서 살 소망이 끊어지게 해버리겠, 해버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삼십삼 절에 그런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수고하여도 소, 소득이 없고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서 수치를 당하게 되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되는 예레미야 십이 장 말씀 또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분노로 인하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하는 민족들에게 수치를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저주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안타까운 모습이 오늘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부디 이 저주의 말씀이 성취되는 인생이 아니라 축복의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자자손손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과 같이 행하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다간 하나님께서 주셨던 축복도 다 뺏기고 결국에 있는 것, 앞으로 가지게 될 것 또한 다 빼앗기는 저주를 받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고대 근동지방의 메뚜기 떼가 지나가게 되면 모든 곡식이 완전히 사라질 정도로 그 메뚜기 떼는 무시무시한 그런 존재들이었는데, 그런 메뚜기 떼와 같이 이방 사람들이 들어와서 모든 것을 앗아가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 길을 찾아야 할 텐데, 그런 무시무시한 메뚜기 떼들 앞에서 우리의 살 길을 찾아야 할 텐데, 그 해답은 바로 본문 육 장 일 절 바로 앞구절인 우리가 어제 보았던 오 장 삼십일 절, 우리 어제 큐티 본문의 마지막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사사 드보라 시대에 사십 년 동안이나 평온하게 해주셨다는 그 비결이 우리가 살 길일 텐데, 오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중반부부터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를 사랑하는 삶을 산다면 약탈당하고 빼앗기고 굶주리는 인생을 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에서도 안타깝게 사십 년 동안만 평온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십 년 동안만, 팔십 년 동안만, 몇 년 동안만 평안하다고 해서 이 평안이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이 평안이 평생에 지속될 것이다, 평생에 계속 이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무뎌지고 희미해지는 인생, 그래서 결국에 내 마음대로 살아도 평온은 계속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미련하게 나아가서는 안 될 것이고, 끝까지 주님 앞에서 주를 사랑하며 주님께서 비-, 비추시는 밝은 빛에 감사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계속 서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인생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결국에 그렇게 미디안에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에 그들은 육 절 말씀에 그 궁핍함이 심하여지고 더욱더 어려운 삶을 살게 되어서 결국에 육 절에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늦기는 늦었습니다. 궁핍함이 심하여진 후에, 다 약탈당한 후에, 칠 년 후에야 깨달았는데, 그렇게, 그, 그래서 말, 그래서 여호와께 그들에게, 그들은 부르짖는 인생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늦었어도, 궁핍함이 심해진 후에도, 칠 년 후에라도 해야 할 것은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죄악을 깨달았다면 지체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혹시 오늘 반복적으로 지었던, 지었던 죄들이 생각나시는 분들 계십니까? 혹은 평생에 고치려고 노력하고 노력해도 잘 되지 않았던, 하나님 앞에 괴로웠던 죄악된 문제들을, 문제들이 생각나시는 분들 계십니까? 요즘 세상의 많은 걱정과 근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며 바라보셨던 분 계십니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느 순간 아, 이 선, 설교를 함께 나눌 성도님들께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이 어느 순간 좀 들었습니다. 설교자로서 뭔가 축복과 격려와 응원을 불어넣어드리며 이 새벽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게 그렇게 도와드려야 하는 것 같은데 첫 월요일부터 돌이켜라, 또 분노와 저주와 같은 말을 듣, 듣기를 원하는 듣지, 듣기를 사모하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분노와 저주만을 받는 인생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진 않았나 라고 그렇게 분노와 저주의 그런 말 같은 것만 하며 위로와 힘이 되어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 말씀을 바꿔야 되나 하는 죄송스러운 마음이 잠깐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자리에서 한 가지 확신하면서 여러분께 선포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결단하시면서 결심하시면서 나아가신다면 여러분은 제가 한마디 위로하고 축복하고 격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고 가치 있고 비교할 수 없는 힘과 능력, 위로와 사랑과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으며 영이 살아나는 자가 되실 것입니다. 중심으로 돌이켜 회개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시면 사람으로서는 안 되는 사람의 축복, 사람의 위로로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능력 있게 일어날 것입니다. 또 그렇게 여호와를 사랑하며 여호와께 돌아가기를 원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교회가 그렇게, 우리 교회가 그렇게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 교회 또한 살려주실 것입니다. 분명히 호세아서에서 약속하시면서 말씀하셨기 때문이며 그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마디 말의 위로를 받기를 원하시기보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진정 평온과 안식과 축복을 주시기를 사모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위하여서 죽고 부활하셔서 이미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항상 오 분 대기조와 같이 우리를 항상 기다리시면서 항상 축복을 주시려고 항상 만발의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으셔서 회개하고 돌아가기를 원하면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만나주시고 밝은 빛으로 우리를 계속하여서 축복의 빛으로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변치 않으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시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전히 또 항상 그 자리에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오늘 하루도 세상이 줄 수 없는, 또 사람이 줄 수 없는, 또 돈과 명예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참 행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